송혜교와 제니가 미국 멧갈라의 레드카펫을 찢어놨습니다. 송혜교와 제니는 현지 시간으로 일 일 미국 뉴욕 메트로폴리탄 미술관에서 열린 이천이십삼 년 멧갈라 행사에 참석했는데요. 다양한 분야의 유명 스타들이 대거 참석하는 멧갈라는 매년 오월 첫째 주 월요일에 열리는 세계 최대 패션 자선 행사로 올해는 앤 해서웨이, 빌리 아일리시, 마고 로비, 니콜 키드먼, 두아 리파 등 또 많은 스타들이 참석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 송혜교와 제니의 등장에 많은 해외 팬들이 열광했는데요. 역대급 비주얼을 뽐내며 등장한 두 사람이 함께 찍은 사진이 엄청난 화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보그 코리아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개된 송혜교와 제니의 사진은 공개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비현실적인 미모를 뽐내며 얼굴을 맞댄 채 찍은 둘의 모습은 전 세계 팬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거짓말 같은 투샷을 본 해외 팬들의 반응은 정말 뜨거웠는데요. 그녀들의 사진을 본 팬들은 제니와 송혜교의 조합이라니, 우리가 꿈을 꾸는 게 아니라 진짜 일어난 일이에요. 젠교 조합 최고. 이 두 사람 진짜 미쳤네요. 말도 안 돼. 송혜교와 제니가 한 프레임에 있다니 믿을 수 없어요. 송혜교와 제니 미쳤다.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여성이라며 엄청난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두 사람은 레드카펫에 등장할 때부터 취재진들의 뜨거운 열기와 함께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는데요. 송혜교는 럭셔리 브랜드 펜디의 ambassador 자격으로 행사에 초대를 받아 펜디의 세르주 브린슈이그 회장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그녀는 핑크빛이 도는 누드톤 드레스를 입고 세련미 넘치면서도 우아한 자태를 뽐냈는데요. 특히 처음으로 히메컷을 선보인 그녀는 색다른 모습으로 자신만의 아름다운 미모를 부각시켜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녀의 모습을 본 해외 팬들의 반응은 더 뜨거웠습니다. 송혜교 당신은 미쳤어요. 사람들은 그녀에게 사진을 찍자고 했지만 그녀는 새로운 역사를 만들고 있어요. 세상에. 우리 언니 정말 너무 예뻐요. 그녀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정말 미칠 것 같아요. 그녀는 그냥 여신이에요. 사랑스러우면서 우아하고 달콤하고 귀여운 미소가 정말 매혹적입니다. 그녀가 손가락 하트까지 한번 날렸으면 모든 사람들이 다 반했을 거예요. 그녀의 미모는 숨이 멎을 정도예요. 그녀는 첫 멧갈라 행사장에서 제대로 무대를 뒤집어 놓았어요. 또한 송혜교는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여우주연상을 받은 배우 양자경과 함께한 투샷을 공개했습니다. 두 사람은 십오 년 전 칸 영화제에서 처음 만난 이후 다양한 행사장에서 만남을 이어왔는데요. 이번 멧갈라 행사장에서 함께한 그들은 화기애애한 사진을 통해 변함없는 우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이 함께하는 모습을 오랜만에 본 팬들은 더욱 환호했는데요. 사진을 본 팬들은 양자경과 송혜교라니, 이건 나의 미친 멀티버스와도 같아요. 백상예술대상의 여우주연상 송혜교와 오스카의 여우주연상이 함께했어요. 나의 여왕님들, 이 둘을 다시 보다니 믿을 수 없어요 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블랙핑크 제니는 행사장에 가기 전부터 팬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았습니다. 행사장에 가는 그녀를 기다리던 수많은 팬들은 그녀가 등장하자마자 그녀의 이름을 부르며 열광했습니다.
행사장에 도착한 제니는 검정색 리본으로 장식된 샤넬 흰색 튜브톱 미니 드레스에 검정색 장갑을 착용해 인간 샤넬다운 면모를 뽐내며 레드카펫에 섰는데요. 검정색 스타킹에 하이힐에 포인트를 주면서 바비 인형을 연상시켰고 사람들의 이목을 단번에 집중시켰습니다. 그녀의 모습을 본 팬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흠잡을 데가 없어요. 다양한 각도에서 찍은 사진과 영상이 공개될수록 그녀의 얼굴과 표정이 얼마나 멋지고 화사한지 알 수 있어요. 바로 여기 이 사진을 보면 그녀가 그냥 딱 샤넬이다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그녀는 우아함의 집합체예요. 그녀는 너무 완벽해요. 세상에. 그녀의 얼굴이 샤넬 그 자체입니다. 빈티지 샤넬 화이트 미니 드레스로 멋을 낸 제니, 정말 미쳤어요. 그녀는 진정한 인간 샤넬입니다. 이게 바로 레드카펫에서 입을 떡 벌어지게 만드는 환상적인 여인의 얼굴이에요. 미국 유명 패션 보그에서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제니의 사진을 올리려 글을 게시했는데요. 칼 라거펠트가 마지막으로 엄선한 하우스의 뮤즈 중 한 명으로 제니는 고인이 된 디자이너를 기리는 이천이십삼 년 멧갈라 레드카펫에서 충분히 환영받는 존재입니다 라는 글을 올리며 제니의 글로벌한 위엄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제니의 센스 있던 영어 인터뷰 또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니가 레드카펫에 오르기 전 미국의 대형 패션 인플루언서인 제니는 센스 있는 답변을 하며 프로다운 모습으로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
You are gonna have the best much fun, and I'll see you in there. So happy to meet you. So happy to meet you. It's such a pleasure. You, I can't even express how amazing you look and how amazing you just are. We'll hang out in there.
이렇게 팬들 앞에서 프로다운 모습을 보이는 제니가 카메라 뒤에서 긴장하는 모습이 포착되면서 팬들 사이에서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니는 레드카펫 위에서 할리우드 유명 배우인 마고로비의 바로 뒤에 서 있었는데요. 여유롭게 포즈를 취하며 사진을 찍는 마고로비 뒤에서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던 제니는 숨을 들이쉬며 살짝 긴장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니는 막상 자신의 차례가 되자 언제 그랬냐는 듯 취재진들의 뜨거운 플래시 세례를 받으며 다양한 포즈를 취했는데요. 팬들은 역시 제니라며 글로벌 스타의 위엄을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최근 송혜교는 백상예술대상에서 더글로리로 티비 부문 여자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고 블랙핑크 제니는 미국 코첼라 공연에서 헤드라이너로 무대를 장식해 케이팝의 새 역사를 썼는데요. 현재 대한민국 최고의 여배우와 최고의 가수의 역대급 만남과 비주얼에 전 세계의 이목이 더욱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극적인이었습니다.